아, 안녕하세요. 꾸러기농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칠일, 칠월 십칠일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 이렇게 이제 여름 배추 모종을 심어 봤습니다. 여름 배추 모종은 이제 심어 놓고 추석 무렵에 이제 수확을 해서 먹을 수가 있는 것인데요. 어, 올해는 어, 제가 방심을 하다 보니까 모종을 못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 여름 배추 심어야지 될 시기가 되었는데 어, 모종을 할까 했는데 모종을 한번 하면 어, 모종이 자라는 기간이 또 이제 한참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제 모종을 이렇게 사다가 어, 정식을 해봤습니다. 정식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상추 꽃대들이 올라온 것들이 제법 많이 아, 있었어요. 그래서 아, 근데 이제 제가 오늘은 아, 친구네가 이렇게 배추 모종을 이제 한 판을 사서 주면서 심어서 같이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여기에다가 정리를 쭉 하고 고랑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 다 치우고 저 위에 두둑에다가 여름 배추 모종을 심어 놓으면 얘가 이제 가을에 추석 때쯤 먹는데, 좀 올해는 추석이 조금 빠른 편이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심어서 어 그냥 조그만 포기 김치 그냥 버무릴 정도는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모르는데 그 정도라도 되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이쪽 가에다가 쭉 심고 이제 한랭사를 한번 씌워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적 호스를 깔아서 물을 안 주고 심고 나중에 물을 줘, 어, 예, 점적 호스를 이용을 해서 물을 줘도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점적 호스를 이용을 하지 않고 모종을 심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모종을 잘 붙잡아 주시고요. 흙에다 이렇게 넣어 주세요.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물을 먼저 줘도 되는데 흙하고 얘 모종하고 이렇게 어우러지게 하려면 모종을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물을 이렇게 주는 게 훨씬 더 모종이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흠뻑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스며 들어가면 물이 이렇게 이렇게 모종을 잘 붙잡아 주시고 이렇게 하고 그냥 덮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심어 주시면 모종이 다 잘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을 곳만 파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몰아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모종에 포트에 있던 흙하고 여기 있는 흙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얘네들이 이렇게 하나가 되게 한 다음에 이제 물이 좀 어느 정도 스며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흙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심어주시면 모종은 다 살릴 수가 있어요. 백 퍼센트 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살살 속잎에 흙 안 들어가게, 어, 속잎파리에 흙 안 들어가게 깨끗하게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렇게 정리 좀 하면서 한번 쭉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감자 심었던 넝쿨 걷어놓은 것도 그냥 있고 해서 하나하나 정리해 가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정식을 다 했는데요. 어, 저희는 이렇게 점적 호스가 깔려 있습니다. 점적 호스가 깔려 있지만 제가 이제 그냥 심을까 하다가 물을 하나하나, 아, 물을 줘가면서 이렇게, 아, 정식을 했습니다. 이제는, 아, 제가 활대를 여기다가 꽂아서 한랭사를 조금 이렇게 덮어 씌우려고 합니다. 여름 배추는 지금은 이제 나방이 엄청 극성을 부리고 다닐 때라서 그냥 놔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활대를 이렇게 이제 촘촘하게 꽂아 놓았습니다. 한랭사를 한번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한랭사를 덮어 놓고 핀으로 꽂으면 나중에 또 사용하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그냥 흙으로 양쪽으로 그냥 조금씩 덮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선 임시로 이렇게 이제 일단은 덮어주고 흙을 이제 뜨문뜨문 해놨어요. 나중에 이제 촘촘하게 해줘야 되는데, 아, 우선은 이런 식으로 다 해서 아, 마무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제 벌레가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꾸러기농원이었습니다.